이 세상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다 똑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지는 않죠. 어, 두 가지로 한번 나눠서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할 때 항상 결과만 보는 신앙을 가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그 과정을 더 귀하게 여기는 신앙이 있습니다. 이 두 신앙의 차이가 뭘까요? 결과만 보는 신앙은 결과만 집중하기 때문에 결과에 따라서 up and down이 심하겠죠. 교회 열심히 다녔는데 하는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감사하고 또 축복받았다고 좋아하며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 반대 일이 일어나면 교회를 다니는데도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비난과 불평 속에 살아갑니다. 어, 그러나 이 과정을 중요시 여기는 신앙은 결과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많은 것을 발견하고 또 은혜를 또 복을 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은 결과를 이미 하나님께 다 맡긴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 과정을 더 하나님 앞에 올바로 드리기 위해 거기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결과를 다 이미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또 스트레스 받는 일도 또 아픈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믿고 하나님과의 그 동행을 계속해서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어떤 상황이나 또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믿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그저 단지 결과만 보는 신앙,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좋은 걸 얻을 거야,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걸 얻을 거야, 이렇게 결과만 의식하는 신앙은 옳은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되겠죠. 자, 바울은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바울은 우리의 삶을 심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구절이 가리키는 것이 바로 심는 과정, 그 과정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어, 신앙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신이 만약에 올바른 믿음을 심고 올바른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지금 비록 내 눈에 좋지 않아 보일지라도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이 결국은 나에게 결과론적으로 가장 선하고 가장 옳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게 되겠죠.
이런 사람을 바울은 어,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 구절 보시죠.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똑같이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한 사람은 항상 이렇게 썩어질 것을 거두고 한 사람은 이 영생을 거둡니다. 무엇이 이런 큰 격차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자는 신앙생활을 자기 위주로 하는 거죠. 모든 생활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만 하는 사람이고, 후자는 누굴까요? 언제나 자신의 믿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그런 사람이겠죠. 후자의 믿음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사람은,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기 때문에 그 결과에 상관없이 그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마치 다람쥐가 얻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람쥐가 받는 축복이 여러분 뭘까요? 다람쥐 아시죠? 이렇게 생긴 녀석. 다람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도토리를 참 좋아하죠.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도토리를 땅에 여기저기 묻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여기저기 하도 많이 묻어놓았기 때문에 나중에 그것을 찾는 확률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죠. 자, 그럼에도 이 도토리가 없어서 굶어 죽는 다람쥐는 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람쥐가 도토리를 묻은 곳을 잊어버리고 찾지 못한 그 도토리 때문에 그곳에 또 다른 도토리 나무가 산에서는 생겨난다는 것이죠. 물론 다람쥐는 그 과정을 알고 여기저기 도토리를 심은 것이 아니, 묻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주신 그 본능대로 했던 것 뿐인데도 다람쥐에게는 도토리가 떨어질 날이 없는 것이죠. 저는 다람쥐의 이 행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올바른 믿음의 삶에 대하여 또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 구절 한번 보시죠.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저희 집 앞마당에도 도, 어, 저기 다람쥐가 참 많은데요. 그 도토리 먹고 도토리 묻어두는 거를 중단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창밖으로 보면 매일 얘가 그 일을 합니다. 낙심하는 적이 없어요. <laughs> 포기하는 적이 없어요. 근데 막 뒤지다 보니까 하나씩 얻어 걸리는 거죠. 그러면서 또 배부르게 먹고 그런 과정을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그래서 낙심하거나 그 자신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신앙, 올바른 믿음으로 했던 행동에 대해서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아, 내가 좀 잘못했으니 이제 하지 말아야 되겠다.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잘못됐으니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별로 원치 않으니까 내가 안 해야 돼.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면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신앙의 삶을 사는, 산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그래서 낙심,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사람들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나의 믿음이 하나님께로 왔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 하나님의 뜻을 믿도록 계속해서 어, 홀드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믿습니다. 다람쥐는 본능적으로 행동하여서 이 도토리라는 음식을 얻지만 우리는 본능으로 하지 못하잖아요. 우리 본능은 죄 짓는 거니까. 우리는 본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믿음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바로 하나님의 도토리 같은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축복이 어떤 것인지 아세요? 아마 이 비디오 영상을 보시면 그 답을 찾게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비디오 한번 보시죠.
Why did God give you cancer? Because God allowed it, right?
Because,
Because God is in control.
because he chose me.
And why did he choose you?
Because I'm a special boy.
<laughs> You're a special boy. <laughs> You are. But you've been through so much pain. Why did God say yes to that?
Because he chose me to do it.
And are you mad at God? At all?
No.
Why?
Because I'm glad that he chose me and not one of like Maddie or Emma.
Why?
Because they, then they're gonna have to go through this.
And you don't want
답을 찾으셨나요? 그 암에 걸린 아이가 나오죠. 그 암에 걸린 아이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믿었습니까? 자신이 암에 걸린 것이 자기가 불행해서 걸린 것이 아니라 아주 스페셜한, 자기가 스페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을 선택하셨다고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아이는 낙심하기보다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인터뷰하는 내내 얼굴이 진짜 암에 걸린 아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밝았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의 두 동생들이 그런 아픔을 겪지 않고 오직 자신에게 그 고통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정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밝게 말한 거예요. 암에 걸린 아이가 받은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이 뭘까요? 암을 치료받은 건가요? 아니잖아요. 여전히 그 아이는 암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가 받은 축복이 뭐냐면 자기가 암에 걸린 명확한 이유를 발견한 것이 그 아이에게 축복인 거죠. 이 아이는 지금 그 축복을 가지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을. 그리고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의 이유를 저마다 하나님을 통해 찾도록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발견하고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했죠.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그래, 불행하다는 뜻이죠. 자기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니까. 자, 예수님의 대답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 얘가 불행한 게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왠지 오늘 인터뷰 나왔던 그 아이랑, 아이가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가 받았죠. 알았죠. 깨달았죠. 그죠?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인간의 fortune, 그러니까 다행한 일들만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 행복, 이 복이야 라고 말하는, 생각하는 그것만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의 이런 불행이라고 여겨지는 병이나 또 뭐 스트레스나 또 여러 가지 우울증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인간의, 인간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불행한다는 그 마음을 고쳐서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능력의 하나님, 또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암에 걸린 것은 누가 봐도 불행이잖아요. 하지만 그 아이의 마음에 들어오신 하나님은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깨닫게 해주셨단 말이죠. 이걸 깨닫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인터뷰에서 보다시피 그 아이는 자신이 암에 걸린 것을 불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I'm glad, <laughs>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그 아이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확실히 믿고 알게 된 믿음의 사람이 맞습니다. 그 아이가 만약에 오늘 이 바, 바울의 이야기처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아이였다면 그의 삶에는 어린 나이도 불구하고 온갖 불평과 비난과 비판과 저주로 가득했겠죠. 그래서 자신의 삶을 더 어, 비관적으로, 비판적으로, 비관적으로 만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고 내가 무엇을 위해 무언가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면 금방 내가 어떤 응답의 결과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기보다 지금 간절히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과정이 나에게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그 순간을 가장 귀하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그 시편을 보다 보면 다 그거예요. 다윗이 괴로운 거예요. 원수들 때문에 허구한 날 괴로운 거예요. 그 다 지금 하나님과 그런 과정, 하나님과 그 이 불행한 과정을 계속 나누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의 기도의 끝에 보면 다 이게 감사와 기쁨과 <laughs> 평안으로 끝이 나더라고요. 그 하나님께서는 맡기고, 나에게 맡기고 기도해라는 거 아니에요. 시와 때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그 시간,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가장 눈여겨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한 알의 씨앗을 심는 농부처럼 살아야 됩니다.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사람에게 선한 씨앗을 심었는지 내가 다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그 다람쥐가 도토리를 어디 묻었는지 모를 정도로 여기저기 그냥 사람들 만날 때마다 그것들을 다 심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씨앗들을 심어놔야 돼요. 나는 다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아, 당신 때문에 내가 희망을 얻었다, 소망을 얻었다 이런 말을 듣는다니까요. 나는 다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 그 씨앗을 통해서도 누군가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무엇보다도 구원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람쥐처럼 열심히 여기저기에 좀 하나님의 선함을 열심히 어, 뿌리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까? 육체를 위하여 심고 썩어질 것을 거두는 자가 아닙니까?
혹시 혹은 성령을 위하여 심어 영생을 거두는 자입니까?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령 안에서 믿음의 삶을 심는다면 하나님이 믿음에 따라 가장 귀한 것을 주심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마치 그 도토리를 자기 어디에 묻은 것조차도 알지 못할 정도로 많이 묻어놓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선을 이 세상에 뿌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감사하며 예물을 드리며 우리의 삶을 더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의 뜻대로 하여 주시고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이 법칙을 잘 기억하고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심을지 그 과정에 우리가 중점을 둘 수 있는 신앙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잘 헌신되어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온전히 받기 원하지만 결과보다는 좀 우리 신앙의 과정에 더 과정을 더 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기를 간절히 원하는 우리들 심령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